안녕하세요, 컬러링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앵몬입니다.
네, 저희가 지금 도서관에 갔다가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
빼빼로 주세요.
네, 빼빼로가 여기 있습니다.
아 진짜, 아유 저희가 진짜 찍었는데 아니 무슨 떠돌이 개들이 다녀서 좀 컬러링 말이 무서워해서 뻥이고요.
무섭습니다. 아니에요, 제가 무서워하는 거 맞아요. <laughs> 그래서
뭔가 물까봐 겁나서 아니 넘버원에 나왔거든요.
네. 그래요?
네.
어허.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래서 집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제가 이제 이렇게 저랑 컬러링 아니 죄송합니다. 앵무님이랑 같이 이렇게 생활하는 것도 이렇게 가끔씩 영상 올릴 거예요. 왜냐면 요즘 영상 올릴 게 너무 없어가지고.
네, 저는 아예 영상을 이제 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왜요?
아 그냥요. 이제 이렇게 안 만들 거예요.
다른 거라도 올려요.
올릴 거 없습니다.
<laughs> 아, 참, 구독자가 한 명만 더 늘면은 60명인데 진짜 왕 감사합니다.
진짜 짱이에요.
진짜 대박. 제가 60명이나 몇십 명이나 100명 정도 될 때 특집으로 뭘 할 거예요.
뭐요?
그거는 비밀입니다.
저도요? 나도 안 알려주나?
<laughs> 네.
네.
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
아 힘들어.
아, 좀 있으면 언덕길이네요.
아, 안 낚일 제일 싫어.
아, 있잖아요. <laughs> 저희가 저번에 산을 갔었는데요. 언덕길이 내리막길보다 더 많아요.
진짜 근데 한 9점 몇 킬로 걸었지 않았나요?
9.2km인가 뭔가 네, 9.4km인가 뭔가 걸었는데 5시간 동안 진짜 완전 힘들었어요.
9.4킬로! 진짜 완전 와. 거기 어디였더라? 정동진인가?
네, 정동진이요.
거기 있는 산에 갔는데 진짜 힘들어. 죽는 줄 알았어요.
<laughs> 아유. 저희 선생님이 사는 동네까지 제가 걸었습니다.
그런가요?
네. 귀엽죠? 이거 아쿠아리움에서 샀던 그 뭐냐 이거 뭐냐?
생일 이어캡.
네, 생일 이어캡인데 제 생일이 11월 18일이어서 여기 네, 11월.
11월이거든요? 아, 그래?
그래서 여기 November이라고 돼 있는데 네, NOV라고 돼 있는데 잘 안 보이시죠?
November?
아무튼 그렇고 여기 하트가 18로 돼 있어요.
보이실지 모르겠지만 18로 돼 있고요. 되게 귀여워요. 저는 11월이라서 핑크색이 있었고 앵모님은 네, 10월이라서 연보라색 해야 되는데 네, 연보라색이 안 예뻐서 안 샀다고 안 샀대요.
저는 안 샀어요. 연보라색 너무 안 예뻐요. 아, 진짜 연보라색 좀 별로지 않았어요?
네, 솔직히 저는 파스텔보다는 이렇게 좀 색깔 선명한 쪽으로 좋아요.
네, 저도요. 저는 그런 분홍색이 더 예뻤어요.
네, 저도요.
그래서 저는 안 샀어요. 안 샀어요?
안 샀대요.
<laughs> 안 샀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무튼 저희 좀 주제에 맞지 않는 말을 하고 있는 건 아니죠? 가는데 <laughs> 가고 있는 거니까.
아, 정말 진짜 하루 종일 걸어야 될 것 같은 이 기분. 저희 집 갈까요?
아무튼 그래요.
아, 진짜?
글쎄요. <laughs> 제가 강아지를 무서워하는데
<laughs> 제가 강아지를 키웁니다.
네. 아마 핑크빛 앵두로 활동하실 때 아마 소개를 하셨을 거예요.
네, 소개했는데 제가 그 폰을 바꾸게 돼서 앵무는 바꿨는데 핑크빛 앵두로 하면은 뭔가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냥.
엄마야! 아, 개가 집 안에 있었습니다.
네, 죄송합니다. 아, 진짜. 아, 왜 이 주변에는 강아지가 많아서
아, 저희 아까 가고 있는데 개들이 갑자기 막 해가지고 막 깜짝깜짝 놀랐다니까요.
막 월월월 계속 짖는 거예요, 개들이.
네. 네, 지금 이제 내리막길입니다. 제가
내리막길을.
최근에 올린 공지를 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안 계실 수도 있는데 제가 대세다가 달아놨어요. 제가 액계는 리몬으로 한댔잖아요. 근데 그 리몬 계정이 삭제가 돼가지고 그냥 액계도 이거 제 지금 닉네임 컬러링별로 할 거예요. 네, 그거 액계 관련된 영상 그거 뭐냐 다 삭제한 점 죄송하고요. <clears throat> 지금 차들이 지금 계속 다니고 있어서 시끄럽고 저희 목소리가 안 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근데 자막으로 넣을 거 아닌가요?
자막으로 하고 싶긴 한데 할까요?
너무 말이 많죠, 저희가.
<laughs> 저희가 원래 좀 말이 많아요.
수다쟁이, 수다쟁이.
<laughs> 지금 사람들이 좀 있어서 좀 이따가 다시 할게요. 아, 저희가 수학책에 다행이라는 게 나왔는데, 네, 다행이라는
다행이라는 이름. 여학생 이름. 여학생. <laughs>
여학생 이름을 넣었는데 저희 이름 합친 거랑 좀 비슷해가지고 네. <laughs> 그래서 저번부터 그것 때문에 계속 웃겼다고 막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리고 수다도 저희 이름이랑 비슷해요.
저희 이름 비슷해요. 네. <laughs> 이러다가 이름까지 알 것 같지 않나요?
아니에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. 네, 이제 다 왔습니다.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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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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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